어, 여러분, 소울푸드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아프리카계 에, 아메리칸들, 그러니까 어, 어쩔 수 없이 미국에 살게 된 그 흑인 후예들에게 에, 전수된 그런 어, 음식들을 소울푸드라고 불렀는데요. 어, 우리가 어, 한국 전쟁 때문에 미국 무대 근처에서 부대찌개라는 어, 미국 음식도 아니고 한국 음식도 아닌 새로운 음식이 시작된 것처럼 이제 그런 음식들인 거죠. 그런 것들을 소울푸드라고 부르는데 어, 이게 한국 사람들에게는 어, 약간 변형돼서 어, 자신의 인생의 애환을 담고 있거나 또 어, 추억을 담고 있는 자신을 위로하는 음식이라는 용어로도 요즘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힘들 때, 어, 어렵고 힘들 때 맨날 가서 먹었던 뭐 순댓국밥집의 그 순댓국, 또 어느 집에서 먹었던 그 만둣국, 또 어, 어머니가 끓여주셨던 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소울푸드처럼 여겨지는 거죠. 어, 한식만은 아닌가 봐요. 요즘 젊은 세대의 우스갯소리 중에는 삶이 버거울 때는 버거를 먹어야 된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음식을 먹어서 새 힘을 얻을 수만 있다면야, 위로받고 어, 지친 인생을 살 수만 있다면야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어, 그 어떤 것도 어, 약이 되지 않고 그냥 여기서 벗어나고만 싶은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 신앙에 정말 뛰어난 인물이었던 다윗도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런 적 있으시죠? 뿅 여기서 사라지고 싶은 순간들. 근데 이게 너무 그냥 힘드니까 사라지고 싶다, 이런 수준을 뛰어넘는 것처럼 보입니다. 칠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아멘. 단지 그냥 멀리 사라지고 싶은 정도가 아니라 광야에 가고 싶다고 합니다. 광야는 먹을 곳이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생존보다는 죽음에 훨씬 가까운 곳이에요. 죽음에 훨씬 가까운 데로 가고 싶다는 거죠. 광야는 아무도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깊은 고독이 있는 곳이에요. 사람 있는 데 싫고 먹는 것도 싫고 하고 싶지도 않고 나 건드리지 마라. 아무도 필요 없다. 죽음과 가장 가까운 그곳을 내 발로 스스로 가고 싶다는 거죠.
팔 절 같이 읽을까요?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내가 있는 일터가 소중한 거 알죠? 내 가정이 너무 축복의 장소인 걸 알죠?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선물인 공동체인 걸 압니다. 근데 도저히 여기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이 너무 폭풍 같고 광풍 같아서 어떻게든 피해서 어디론가 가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상태를 지금 다윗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일 절부터 한번 보세요. 이 절 보시면 다윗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 보시면 마음이 속에서부터 심히 아파 사망의 위험, 죽을 지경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 보시면 두려움과 떨림이 이르고 공포가 자신을 덮었다고 말하고, 팔 절은 폭풍과 광풍이 자신의 인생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뭐죠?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아멘. 이유는 뭡니까? 자신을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 원수 때문이죠. 이렇게 말하면 아, 내 삶을 힘들게 하는 어떤 적대 세력이 밖에 있구나 이렇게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이건 무슨 말입니까? 내가 원수였다면 차라리 나았겠다 그런 말이죠. 그죠? 원수라면 내가 참을 수 있었겠다 그런 말입니다. 십삼 절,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가장 가까운 동료고 친구입니다. 어느 정도로 친했냐? 십사 절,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같은 교회 다녔나 봐요. 같은 구역이었는지도 모르죠. 아니면 뭐 같은 교회는 아니었더라도 같이 신앙적 그런 어, 동지에 같은 믿음을 걸어가는 기쁨을 누리고 있었나 봐요. 같이 교제도 했겠죠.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의논할 정도면, 너랑 같이 있는 게 제일 재밌어, 그럴 정도면 얼마나 친한 거겠어요, 그죠? 그리고 신앙생활도 같이 하면서 같이 어울려 다녔죠. 근데 둘도 없는 사이입니다. 십오 절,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건 뭡니까? 그렇게 친한데 네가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사이가 된 거죠. 그죠? 여러분, 다윗이 힘든 가장 큰 이유는 뭡니까? 곁에 있는 이들 때문입니다. 그죠? 아마 이 시는 압살롬의 반역 때 쓰여졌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압살롬의 반역에 압살롬 편을 들어서 반역을 도왔던 이가 있습니다. 아히도벨이라고. 그 사람 다윗 친구입니다. 다윗과 아주 친밀했던 사이죠. 그러나 이제는 완전 적대자가 되었습니다. 사실 인생은 곁에 있는 이들 때문에 힘듭니다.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곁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하고 지내는 사람 사이에는 힘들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얘기하고 같이 밥도 먹고 서로 속사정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인생을 고통스럽게 하는 거죠. 우리 인생을 두렵게 하고 떨리게 하고 폭풍처럼 광풍처럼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상황에 다윗의 해결책이 뭡니까? 십육 절 십칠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다윗이 선택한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을 향해 가기로 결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만 나고 싶을 때 곁에 있는 이들로 인해 너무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여기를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할 때 제일 먼저 벗어나는 건 뭔지 아세요? 신앙으로부터 벗어납니다. 하, 뭐 이런 상황에서 예배 드려봐야 목사님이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찬양을 들어봐야 뭐 찬양 은혜도 하나도 안 되고, 불러봐야 목만 아프고, 예배를 이렇게 드려봐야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렇게 집중 안 되게 드리느니 차라리 조용한 시간에 집에 가서 홀로 대형 테레비 앞에서 홀로 드리는 게 낫겠다. 이렇게 벗어나게 됩니다. 대형 티비 앞에서 홀로 드리다 보면 침대에 누워서 작게 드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 다음번에 드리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벗어나고 싶을 때 우리는 말씀 묵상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읽어도 잘 모르겠는데 다시 읽으려니까 더 모르겠고 막 그런 거죠. 그죠? 하, 성경책가 왜 이렇게 두꺼운 거야? 사실 모든 종교 중에 제일 경전이 작고 딱 하나밖에 없는 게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불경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가 제일 작아요, 사실. 하지만 이것도 엄청나게 굵은 책처럼 보입니다. 두터워. 너무 어려워. 읽어봐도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하느니 차라리 설교를 듣는 게 낫겠어. 그리고 틀어서 여러 설교를 듣다 보면 이 설교 들어보니 그게 그거고 그게 그거야. 그러다가 결국 벗어나는 거예요. 기도하러 와서 앉아있으면 기도실이 하, 너무 갑갑하다. 또 여기 와서 앉아있으면 본당이 너무 덥다. 또 저기 중보 기도실 앉아있으면 딴 사람의 기도 소리가 너무 커서 방해된다. 그래서 여기도 기도하기가 안 맞고 저기도 기도하기 안 맞고, 기도한다고 앉아있으면 할 말도 그렇게 많이 없고 속만 더 답답해지고, 고요히 기도하고 있으면 잡생각 들다가 졸다가 잡생각 들다가 졸다가, 이렇게 기도하느니 차라리 그냥 기분 전환하고 좀 걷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우리는 벗어나고 싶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납니다. 그죠? 그런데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로 향해 갑니다. 그가 하나님께로 열정적으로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십칠 절에 나오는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탄식하겠다는 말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정한 거죠. 여러분, 기도와 예배와 묵상이 지켜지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압니까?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시간을 정해야, 그 시간을 정하고 그 정한 시간을 지켜나가면 꾸준히 할 수 있게 돼요. 하지만 시간을 정하지 않으면 쉬었다가 해야 되겠다, 좀 자고 집중될 때 해야 되겠다, 오늘 말고 내일부터 해야겠다, 그럼 결국은 안 하게 되는 거죠. 사실 인생이 벗어나서 광야로 들어가고 싶은 이때가 뭘 하고 싶겠습니까? 기도를 정기적으로 하고 싶겠냐고요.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인생에도 묶이고 싶지 않은데 시간에 묶이고 싶겠냐 말입니다. 안 그러고 싶죠. 그런데 시간에 자신을 묶는다는 건 뭘 말합니까? 하나님, 나의 구원은 하나님 당신에게서만 온다고 나는 확실히 믿고, 비록 그런 감정은 들지 않아도, 비록 그런 마음은 생기지 않아도 내가 그런 의지를 당신을 향해 드리겠습니다. 지향을 드리는 거죠. 그죠? 내 내면에 향하는 방향을 그쪽으로 탁 결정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방향을 하나님께로 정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그가 받은 결론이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결론이 뭡니까? 얻은 기도를 통해서 얻은 해결책은 짐을 여호와께 맡기자. 근데 이 약속을 어떻게 결론이라고 볼 수 있냐? 이 본문 앞에는 다 다윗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죠? 하나님께. 근데 하나님과 얘기하다가 이십이 절에는 내 짐을 맡겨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마도 공동체에게 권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답이 되지 않은 걸 공동체에게 말할 리가 없겠죠. 이 앞에 식당이 있는데 지나가면서 보니까 맛있는지 맛없는지 도통 알 수가 없어, 혼란스러워. 네가 꼭 먹어봐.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그럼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보통은 이렇게 하죠. 내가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너도 가서 먹어봐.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 이렇게 말하는 건 나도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는 게 지금 벗어나고 싶은 상황에 내 해답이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다윗의 해답은 사실 약간 의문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 보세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이 요동하는 것이 영원히 계속되도록은 하지 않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죠. 근데 이런 생각을 묵상하다가 제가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붙들어주고 요동, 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은 내가 짐을 지고 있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그죠? 짐이 무거우니까 어우, 야, 넘어진다. 조심해, 조심해. 이렇게 붙들어 주는 거고, 내가 짐을 지니까 후! 이렇게 넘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요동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짐을 여호와한테 다 맡겼어요. 그럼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니, 짐이 하나도 없는데 뭐 붙들어 줄 게 뭐가 필요해? 아니, 놓으세요. 붙들게 뭘 붙들어요. 나 혼자 걸어가면 되죠. 내가 흔들, 흔들거릴 일이 뭐가 있겠어요? 짐이 하나도 없는데. 근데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 짐을 분명히 맡기는 게 다윗의 해결책인 건 맞는데 붙들어주고 요동치, 요동하는 것이 계속되지 않게 하겠다는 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이 짐을 맡긴다는 것의 의미를 우리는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찾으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저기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은 상당히 상반된 것처럼 보입니다. 이십팔 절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니까 짐을 다 벗겨서 쉬게 해줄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십구 절은 보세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저기는 멍에와 짐을 다시 매면 쉼을 얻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상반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죠. 삼십 절은 되게 분명한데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하는 것에서 짐을 지라는 뜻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짐진 사람한테 짐을 지면 쉼을 얻겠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이, 아, 이 본문을 이해하는 핵심은 이십구 절에 있는 내 멍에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나의 멍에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 나의 멍에라는 거 누구의 멍에를 말합니까? 예수님의 멍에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짐을 여호와께 맡긴다는 것은 짐 하나도 없이 그냥 자유롭게 짐 프리한 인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짐을 여호와께 맡긴다는 것은 예수와 함께 짐을 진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예수의 짐을 같이 진다는 뜻이에요. 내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내 멍에라고 할 때 그 모든 짐의 주, 주인, 그 무게는 누구에게 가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가 있죠. 그죠? 내가 내 인생의 짐을 지고 그걸 지기 위해 멍에, 즉 동물들에게 짐을 지우기 위해 만들어진 이렇게 굽어져 있는 나무를 이야기하는데요. 그 멍에를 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는 너무너무 지치고 벗어나고만 싶죠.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생각하라고요? 이 짐과 멍에가 다 누구 거예요? 주님의 것이고 내가 함께 지고 있다는 걸 이해하면, 그러면 짐은 나에게 오히려 쉼과 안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예전에는 어, 이사를 할 때 포장 이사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친구나 이웃들을 다 불러 모아서 함께 이삿짐을 옮겼죠. 제가 대학 때 선배 집 이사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사 층에 있는 빌라에서 어, 이제 짐을 옮기는 겁니다. 어, 사 층에서 짐을 내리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렵습니다. 옛날 빌라들은 거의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짐 옮길 때 제일 힘든 거는 사실 무엇보다 장롱하고 냉장고입니다. 냉장고가 참 옮기기가 어려워요. 더군다나 이 계단이 아주 가파르고 좁아서 옮기기가 어려웠습니다. 냉장고를 보통 네 귀퉁이에 한 명씩 들고 중간에 한 명씩 받쳐서 이제 여섯 명이 들었는데요. 이 좁은 계단을 여섯 명이 내려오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잘 안 되는 거예요. 막 잘 안 되고, 아, 손 아프다, 낀다, 막 이러면서 잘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 중에 아주 힘센 형제 하나가 내가 냉장고를 엎겠다. 내가 냉장고를 엎을 테니까 너네가 옆에서 받, 잡아서 받들어라. 그래서 계단을 내려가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와, 금방 내려가지더라고요, 그게. 근데 여섯 명이 들긴 다 들었어요. 다 들었는데 그 형제가 업고 내려갔죠. 내려가서 그 다음에 그 형제는 일이 있어서 떠나고 우리가 이제 다시 짐을 올려줘야 되는데 이 층이에요. 사 층도 내려왔는데 뭐 이 층은 가볍죠, 그죠? 예, 죽을 뻔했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왜 그랬을까요? 그 형제가 없어가지고. 내려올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냉장고에 손을 살짝 갖다 댄 느낌이었거든요. 올라갈 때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놓지 마! 힘써! 막 서로 소리 지르면서 막, 예, 정말 의상할 뻔했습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짜장면과 탕수육을 먹으면서 우리가 다 서로 용서하고 그랬지만은, 예, 정말 의상할 뻔했습니다. 여러분, 가장 큰 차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 형제가 지는 짐을 내가 손만 대고 내려왔을 때는 하나도 무겁지 않은 거죠, 그죠? 그러나 내가 내 짐 이거 놓치면 냉장고 부서지고 나도 다치고 끝이야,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 너무 힘드니까 다 서로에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여러분, 팔레스타인의 멍에는 우리나라처럼 소 한 마리에 지우는 멍에가 아니고 두 마리에다가 멍에를 지웁니다. 우리나라는 비가 와서 땅이 무르잖아요. 그래서 이 쟁기질 하기가 참 좋은데 팔레스타인 비가 적죠. 그래서 두 마리가 같이 멍에를 맵니다.
홀로 매는 멍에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과 힘으로 막 매려고 할 때는 안 되는 거죠. 그러나 나보다 경험이 많고 나이가 있고 지혜로운 소가 이끌고 가는 대로 옆에서 따라만 가려고 하는 온유와 겸손으로 멍에를 같이 매면 어떻게 됩니까? 멍에를 매는 일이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그 형제가 매는 냉장고 손만 대는 것처럼 가볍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에 짐이 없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짐은 왜 지는데요? 여러분이 짐스럽게 여기는 사, 이들은 누굽니까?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친구들, 여러분 곁에 있는 이들이잖아요. 왜 짐지는지 아십니까? 사랑해서 짐지는 거예요. 자꾸 걱정이 되니까 짐지는 거죠. 그럼 걱정은 왜 되는데요? 사랑해서 걱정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짐을 맡기라고 하시면서도 내 멍에를 매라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인생을 사랑하면서 사는 것을 멈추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짐을 하나도 안 지겠어요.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서 결혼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짐을 안 질래요. 그러면 자유로워지겠죠? 안 자유로워져요. 왜요? 사랑하지 않고 살게 되니까요. 불행합니다, 여러분. 짐을 져야 해요. 사랑해서 짐을 져야 합니다. 하지만 짐이 너무 버겁죠. 어떡합니까? 그 짐이 예수와 함께 지는 짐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 짐이 내 짐이 아니라 예수의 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짐을 질 때 우리는 사랑하면서 살지만 짐으로부터 자유로운 자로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월달 가족들과 가까운 이들을 많이 챙기고 생각하게 되는 날들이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이 느끼는 건 어떤 겁니까? 참 힘들고 버거울 수 있잖아요. 그죠? 때로는 상황이, 때로는 형편이, 때로는 관계가 참 어렵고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짐을 여호와께 맡기면 여러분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짐을 맡기는 건 짐 없이 맨손으로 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짐지시는 예수님과 그 예수의 공동체와 함께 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짐임을 인정하며 같이 지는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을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런 생애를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에서 짐을 지지만 짐에서 너무 벗어나고 싶은, 그래서 광야도 피난처도 필요하다 여기는 우리에게 오늘 우리의 거처인 그 일상이 바로 짐지고도 행복할 수 있는 터전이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멍에 내 짐이 아니라 주님의 짐, 주님의 멍에를 주와 함께 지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그 가벼운 짐을 기쁨과 행복으로 지고 일평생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